첫 번째 놀라움은 뭐냐면 그 전능자가 내 안에 사시는 것, 내 안에 사시는 겁니다. 어? 산다는 것은 글자 그대로 같이 사는 거예요. 같이 생각하면 사는 겁니다. 그러니까 대화도 하고 참견도 하시고 다 하시는 거예요. 야단도 치시고 실제로 그렇게 하시려고 오셨는데 그걸 어떻게 이렇게 하시냐면은 예수께서 하신 말씀, 성경에서 이제 예수 말씀을 생각나게 하심으로써, 예수 말씀을 생각나게 하심으로써 그가 나를 크게 깨우쳐 주시기도 하고 또 교정해 주시기도 하고 새로운 결심을 하게 하시기도 하고, 예, 얼마든지 통제하고 인도하고 또 종용하고 comfort, 이걸 또 위로하고 다 하시는 거예요. 또는 설득. 제가 요즘에 그래서 결국 요즘에는 이제 시도 때도 없이 언제든지 말씀하실 수 있게 되었는데 이게 기도를 막 하잖아요. 기도를 막 하면 이제 예수 말씀을 이렇게 You may ask me for anything in my name and I will do it. 이런 말씀들을 막 떠올려 주신단 말이에요. 처음에는 상당히 신기했고 이 말씀. 그래서 I will do it 하니까 그러니까 빨리 그때 내 소원을 <laughs> 받아주세요. 뭐 하게 해주세요. 지금 이 말씀이 떠오르니까.
해석이요.
예?
한국말로.
한국말로 우리 학생들이 있으니까
네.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요한복음 14장 14절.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가 내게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시행한다는 얘기는 하신다는 거예요. 해주신다는 거예요. 예? I will do, I will do it 하는 거예요. 너희가 무엇이든지 whatever you ask for in my name, you may ask me for anything in my name and I will do it. 너희가 내 이름을 무엇이든지 구해도 된다는 말이죠. 그래도 되고 그리고 내가 그것을 행하리라 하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얼마나 얼마나 감사해요.
아멘.
기도를 막 하다 보면, 기도를 하다 보면 설득하신단 말이에요. 설득. 이게 무슨 설득이냐면, 야, 너 기도만 하지 마. 기도만 하지 말아라. 기도만 하지 말아라. 누가 너 기도 많이 한다는 거 모르는 줄 아냐? 기도만 하지 말아라. 그 뭐 해요? 기도만 하지 말고, 기도만 많이 해서 열심히 한 척 하지 말고 뭐 해라? 좀 믿어라, 믿어. 믿어라, 믿어 하시는 거예요. 믿어라, 믿어. Whatever you ask for in my name. Whatever you ask for, whatever you ask for in prayer, believe that you have received it, and it will be yours. 이 말씀을 계속 한 번이 아니라 그 자리에서 10번, 20번 막 하시는 거예요. 아멘. 무엇인지 기도하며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믿으라. 그리하면 너에게 그대로 되리라. 그리하면 너에게 그대로 되리라. 내가 믿으면 네 것이다. It will be yours예요. 그러면 believe that you have received it and it will be yours. 그러니까 받은 줄로 믿으라. 그러면 내 것이 될 것이다. 기도만 하지 말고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내 것이 될 것이다. 그런 말씀을 떠올려 주시면서 떠올려 주신단 말이에요. 그건 그렇게 말하신단 말이죠. 말하신단 말이죠. 설득하신단 말이죠. 자꾸 떠올려 주심으로 해서 야, 기도만 하지 말고 믿어라, 믿어라. 그러면 어때요? 그러면 어때요? 예, 제 반응 어떨까요? 예? 안 믿어져요. 그게 아니에요. 안 믿어져요. 안 믿어져요. 네, 알겠습니다. 믿겠습니다. Yes, I believe. Yes, I believe. Yes, Father, I believe. Now I believe. Now I can believe. Because you have told me like this. 이 아버지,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니, 예, 믿겠습니다. 이제 믿을 수 있습니다. I give all my thanks to you. And this. 그래서 무한히 감사합니다. 이렇게 그가 설득하시니 떠올려 주심으로써 설득하시니 생각나게 하심으로써 그는 나를 설득하신단 말이죠. 그러니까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믿겠습니다. 하고 용기를 낼 수 있는 거예요. 네? 용기를 냈습니다. 예. 나 혼자 할 때는 그냥 막 내가 믿으면서 하는 건지 그냥 내 요구만 들어주시라고 막 그냥 애걸복걸 하는 건지 그게 구분이 안 돼도 막 이 무엇인지 기도하며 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하시면 정말 그래야지. 기도하면서 정말 믿으면서 또 믿고 기도해야지. 이렇게 이런 마음이 자연스럽게 올라오고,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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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믿음으로 돌아간단 말이죠. 아멘.
이해하세요? 또는 얼마든지 야단을 치시거나 지적을 하실 수 있어요. 그거는 내게 예수 말씀을 또 예수 말씀 아니더라도 기록된 하나님 말씀, 기록된 하나님 말씀을 생각나게 하심으로 그가 하시고자 하는 여러 말씀들을 아마도 거의 다 하실 수 있습니다. 성경에 있는 기록된 이 말씀들을 이용하셔서 다른 말로 하면 이 감동, 성령으로 나를 감동하시고 성경 말씀을 생각나게 하심으로 해서 내게 하시고 싶은 모든 말씀을 다 하실 수 있어요. 성경 바깥에서 듣는 것은 얼마든지 그건 자기 영감에 불과한데 얼마든지 잘못 들을 수가, 귀신의 소리를 얼마든지 들을 수 있고, 저도 귀신의 소리를 많이 들었노라고 여러분에게 뭐 했어요?
고백했습니다.
고백했어요. 아주 하나님의 음성처럼 그렇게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충분히 이해하고도 남아요. 미국의 유명한 그런 예언자, 소위 예언자들이라 하는 사람도 얼마나 잘 거짓말 수준에 가까운 그런 예언들을 많이 했어요. 예? 어떤 사람은 다 TV 앞에 언제 몇 날 몇 시에 다 TV 앞에 당신이 사랑하는 죽은 자들을 갖다 놓으시오. 그렇게 예언하고 그 하나 주님이 살려주실 것입니다. 아주 세계적으로 유명한 그런 목회자, 그런 목사님이고 또 예언자죠. 근데 그게 되나요? 그게? 그래서 뭐 말씀드리려고 그러죠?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과 예수 말씀을 생각나게 하심으로 해서 모든 말씀, 하시고자 하시는 거의 모든 말씀을 다 하실 수 있어요. 아멘.